안녕하세요. 황금고글린입니다 오늘 영상 주제는 워해머 시리즈의 헤겐슬래시 게임, 워해머 카오스베인의 배경이 되는 워해머 판타지가 무엇인지 대략적으로 알아보려고 합니다. 아마 게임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이 워해머라는 프랜차이즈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 워해머 프랜차이즈는 지금껏 RTS나 FPS 위주로 나왔었죠. 근데 이 워해머라는 이름이 붙은 게임들 뭔가 좀 이상합니다. 어떤 워해머는 난쟁이가 막 두발로 걷는 쥐들을 때려잡는가 하면 어떤 워해머는 총을 쏘고 우주전쟁을 일으키고 있어요 저도 한때 그랬기 때문에 어떤 심정인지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워해머는 초창기 나왔던 판타지 세계관인 워해머 지금은 워해머 판타지라고도 불리우는 세계관과 워해머 40K 혹은 4만이라고 불리는 세계관이 있습니다 40K의 세계관은 워해머 판타지의 4만 년후 이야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주로 뻗어나가는 제국의 위험을 볼수 있었던 것이겠죠 이두 세계관은 처음에는 서로 연계를 해나가려는 의도로 제작이 되었었지만 워해머 40K가 워낙에 강력한 인지도를 뽐내면서 서로 다른 노선을 걷게 됐습니다 오늘 다루려는 것은 원조 워해머, 워해머 판타지니까 이 이야기는 나중을 한번 기약해보겠습니다 워해머는 게임스 워크숍이라는 미니어처 게임을 만들던 게임사에서 제작한 미니어처 게임입니다 미니어처 게임은 작은 모형을 가지고 워 게임을 하는 방식의 보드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오늘날의 스타크래프트나 워크래프트 등과 같은 RTS 게임의 전신이라고 할수 있겠습니다. 워해머 판타지 세계관은 토이키네 그런 세계관 이후로 던전 앤 드래곤과 함께 판타지 장르에 지대한 영향을 끼쳤다고도 할수 있죠. 특히나 실제로 여러 문화들에서 각 나라와 종족들의 특성을 따왔다고 하기 때문에. 꽤나 사실적인 세계를 만들어 냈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초록색 피부의 커다란 오크의 모습이 이 워해머의 오크에서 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크 외에도 인간 제국, 워리어 오브 카오스, 비스트맨, 데몬 오브 카오스, 스케이븐, 드워프, 하이 엘프, 툼킹, 우드 엘프, 다크 엘프, 브레토니아, 오거 킹덤, 고블린, 니자드맨 뱀파이어 카운트 등의 판타지 세계에서 우리가 익히 볼수 있었던 종족들이 나옵니다. 이 종족들의 특성을 가지고 자신만의 군단을 만들어서 서로 전쟁을 하는 게임입니다. 거기에 자신만의 미니어처를 직접 도색하고 애정을 갖고 하는 게임이 바로 이 워해머입니다. 국내에는 미니어처 게임보다는 PC 게임으로 즐기는 분들이 대부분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이 워해머 판타지의 경우 기존 세계관이 통째로 폭발해서 다 죽어버리는 엔딩으로. 나올렸습니다. 많은 이 멸망 시나리오 엔드타임 이후로 에이지 오브 시그마라고 하여 리부트가 이루어졌습니다. 다만 엔드타임 이전의올드월드 세계관으로 PC 게임들이 나오면서 그 명맥이 이어지게 됐죠. 그 게임들이 바로 카오스 베인, 버민타이드 1, 버민타이드 2와 같은 게임들입니다. 워해머 버민타이드 시리즈에서는 주로 나오는 적이 주인간인 스케이븐이었다면 카오스 베인의 경우에는 이름도 그렇고 영상으로 봤을 때도 데모드브 카오스가 가장 주된적으로 나오는 것으로 보입니다. 워해머 세계관의 악신인 카오스 신들의 의지를 따르는 존재들로 인간의 무의식적인 생각, 공포 등의 영향을 받아서 혼돈계 차원에서 태어나는 생명이라는 설정을 가지고 있죠. 워해머 판타지는 매력적이고 탄탄한 설정으로 블리자드사의 워크래프트에도 상당히 큰 영감을 준 세계관인데요. 사실상 토탈워 워헤머를 제외하고는 워헤머 판타지 세계관을 바탕으로 크게 성공한 PC게임이 많지 않기도 합니다. 이번 워헤머 카오스베인이 핵겐슬래시 장르로 크게 성공해서 워헤머 판타지가 다시금 큰 인기를 끌었으면 하는 바람도 있네요. 핵겐슬래시 게임을 좋아하시고 판타지 장르를 선호하신다면 이번 워헤머 카오스베인을 한번 플레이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번 기회에 미니어처 게임 쪽도 관심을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